분석 따위 필요 없는 줍줍이 또 나왔어요. 아주 그냥 풍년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로또 줍줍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제가 무순위 줍줍 영상을 올릴 때마다 분석 따위 필요 없는 이라고 항상 얘기하는데요. 이 말을 계속하니까 사람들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데요. 저는 진심입니다. 정말 분석 따위가 필요 없는 거예요. 당첨 확률이 0.001%가 될까 말까인데 마치 내가 가질 것처럼 향이 어디에 있고 평면도가 어떻고 층이 몇 층이냐 등 엄청나게 분석들을 합니다. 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냥 대략 어디 있고 분양가가 얼마고 얼마 로또인지 내가 조건은 되는지만 확인하고 넣으면 됩니다. 제발 한 세대 뽑는 로또 줍줍 나왔는데 쓸데없는 설명하느라 10분 넘기는 영상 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제 영상 이번에 무순위 줍줍으로 나온 호반써밋 목동, 대한민국 3대 재건축 현장이 있죠. 압구정, 여의도, 거기에 어깨를 나란히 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지만 그래도 어깨 부근에 걸쳐지기는 하는 목동 재건축이 있습니다. 물론 다들 아직 10년 이상 걸려요. 목동역, 오목교역에 있는 5호선을 기준으로 위에는 1에서 7단지, 아래는 8에서 14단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5단지, 7단지가 대장이에요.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번 줍줍으로 나온 호반써밋 목동은 이 목동 재건축의 수혜를 제대로 받을 2호선 신정 네거리역 초역세권에 있습니다. 2호선 신정 네거리역까지는 250m, 도보 3분이면 도착해요. 입지 분석 끝! 분양가를 보겠습니다. 계약 취소주택 물량으로 특별공급 1세대, 일반 공급 1세대, 총 2세대가 나왔는데 특별공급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이유는 후반에 조건 말씀드릴 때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동호수는 206동 6층, 11층, 분양가는 4년 전인 2020년 4월 분양가 그대로 나왔어요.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와 추가 옵션비를 더한 최종 분양가는 기관 추천 특별공급 8억 1,420만원, 일반 공급 8억 2,298만원입니다. 분양대금 납부 비율은 계약금 10%, 잔금 90%, 계약 시 최종 분양가의 10% 납부해야 하고 잔금 90%는 24년 10월 11일까지 납부하면 됩니다. 그 전에 잔금 완납하면 바로 입주 가능해요. 그럼 얼마 로또인지 한번 볼까요? 호반써밋 목동 407세대 22년 3월 준공으로 3년차가 됐어요. 입주한 지 2년밖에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신축입니다. 84제곱미터 분양가는 약 8억 2천만 원. 굳이 다른 단지 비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입주 2년이 지나서 정상적인 거래가 조금씩 시작됐어요. 호반써밋 목동 84제곱미터 최근 실거래를 보면 2024년에 거래된 건이 4건이 있습니다. 11억 5천만 원에서 12억 9천만 원, 벌써 약 4억 5천만 원 로또. 전세 실거래를 보면 7억에서 8억 1천만 원으로 거래가 됐네요. 전세 세팅 시 약 1억 정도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 매물은 어느 정도 시세에 나왔는지 네이버 부동산으로 매물을 확인해보면 매매는 최저가 기준 13억 3,900만 원, 전세는 매물이 달랑 하나밖에 없어요. 7억 4천만 원. 결론, 호반써밋 목동 5억 로또. 마지막으로 조건을 보겠습니다. 전매 제한, 실거주 의무, 재당첨 제한 등 아무것도 없어요. 당첨된다면 계약금만 납부하고 바로 매도 가능합니다. 물론 우리는 배운 사람이니까 2년 후에 매도해야겠죠. 먼저 특별공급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이에요. 혹시 본인이 포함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대상은 국가유공자, 국가보훈 대상자이고 이분들은 이미 등록이 되어 있고 국가보훈처, 서울지방보훈청 복지과에서 해당되는 분들에게 이미 연락이 갔습니다. 연락 안 왔다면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일반 공급의 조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7월 23일 화요일 기준 서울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면 가능합니다. 세대원 안 돼요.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당첨자 선정 방식은 추첨으로 선정해요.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을 보면 특별공급 신청이 7월 29일 월요일, 일반 공급 신청이 7월 30일 화요일입니다. 대부분이 7월 30일 화요일에 넣어야 해요. 당첨자 발표일은 8월 2일 금요일, 계약 체결은 8월 9일 금요일입니다. 이날까지 계약금 준비하셔야 해요. 앞으로도 무순위 청약에 대한 영상은 엑기스만 뽑아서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당첨 확률이 너무 없거든요. 안 할 이유는 없지만 열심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도 돈근육 키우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